안녕하십니까? 아, 네. 자, 마지막 주 평일인데 이렇게 많이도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여러분. 아, 낮에는 지금 킹가드 갔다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이중생활이 되게 힘드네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매회 공연이 좀 다른 게 그때그때 컨디션 따라 또 공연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컨디션 좋은 날은 좋아서 좋고 안 좋은 날은 안 좋아서 또 다르게 좋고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라고 혼자 생각해 봅니다. 자, 이제 2번 남았습니다. 정말? 그런 반응이야? 오케이. 2번 남았고요. 잘. 지금 걱정이에요. 14일 공연 너무 걱정이에요. 14일 공연, 15일 공연, 16일 공연 이러면 지금 너무 걱정인데, 하지만 여러분이 보시기에 저 사람이 뭔가 몸을 사리네 한 느낌 절대 들지 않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항상 연기하게 재밌게 잘 할 겁니다. 매회 다르게 또 다른 감독으로 인사를 시켜드릴 수 있도록, 매회가 레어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꽃샘 추위가 시작됐어요.
추워 보이세요?
저는 파카를 입고 왔어요. 입고 왔고 <laughs> 절대 우리는 감기에 들지 않도록 합니다. 오케이? 저도 감기에 들지 않을 수 있도록 이번 주 잘 버틸 수 있도록 같이 좀 응원해 주시고 생각나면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한번 좋은 공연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여기서 유종의 미를 이쪽에서. 그래서 미리 14일 날은 제가 인사를 못 드리고 그냥 바로 갈게요. 예, 그렇게 하는 게 15일 공연을 위해서라도 14일은 제가 인사를 못 드리고 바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후루룩 둘러싸려고 수면제를 먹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잘 봐주셔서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충무에서 또 뵐 때는 사인도 하고 악수도 하고 여러분들 한 명 한 명 한 명 세심하게 디테일하게 인사드리고 오늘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런 편지를 봤어요. 편지 내용은 공연이 끝나고 여기서 저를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즐겁다 였어요. 끝나고 여기서 저를 기다리는 시간, 저 만난 시간 말고 저 앞에 기다리는 시간이 되게 행복합니다 라는 얘기였는데 숫자를 써주셨는데 거진 1시간 남짓이라고 썼더라고요. 몰랐어요. 제가 여기 나오는데 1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더 아무리 행복해도 1시간 힘들 수 있을 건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더 빨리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요지는 모든 것이 다 감사하다 이 얘기입니다.
저희가 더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자, 저랑 눈 한번 쫙 마주치고 찍지 말고 자, 눈 봐요. 오케이. 자, 갑니다. 갈게요. 네. 갈게요. 눈 봐, 눈 봐요. 네. 네. 갈게요. 오케이. 갈게요. 아니요, 아니요. 저 눈을 봐요. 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갑니다. 갈게요. 자, 자, 안 찍어도 돼요. 눈 봐요, 눈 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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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니다. 갈게요. 네, 갈게요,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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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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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갈게요. 자, 들어가보겠습니다. 푹 쉬시고요. 좋아요. 자, 푹 쉬시고요. 14일날, 15일날, 16일날 들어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